대한항공 차렸어요. 비행기 100대 샀습니다. 근데 그 100대가 팽팽 놀고 있어요. 그러면 안 되죠. 얘는 그냥 팽팽 돌아가야 돼요. 바퀴가 땅에 다 있으면 안 돼. 이게 이제 제조업 하시는 분들의 핵심입니다. 공장은 돌아가야 된다. 제조업과 도매업이 나오는데 어떻게 돈을 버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표준 손익계산서를 가져왔습니다. 우리나라 세무부서에서 운용하는 표준 손익계산서죠. 기업의 수익과 비용 구조를 체계적으로 보여주는 재무보고서입니다. 일정 기간, 통상 1년 동안 얼마를 벌었고 매출이 얼마고 얼마를 쓰며 비용 얼마 썼고 결국 얼마를 남겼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흘러가는 기본 공식을 시각적으로 정리하고 표준적인 항목으로 통일시켜 놓은 것을 우리는 표준 손익계산서라고 부릅니다. 저와 여러분들 매년 3월 말이 되면 세무서나 회계사 분과 조율해서 손익계산서 나오죠. 연간으로 통상 나오고 월별로는 관리조정 손익계산서가 나옵니다. 이건 관리식이죠. 그건 우리 회사 어떤 의미에서 보면 우리 회사가 편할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회사가 어떻게 하든 상관없이 세무 보고를 하기 위해서는 공통적인 걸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국가가 프로토콜로 정해졌고요. 국제회계 기준표가 있습니다. 국제회계 기준표에 따라서 또 그대로 똑같이 만듭니다. 그래야 국제 간의 M&A라든가 거래에 대해서 공정함을 가질 수 있고 또 국제 간의 투자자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제조업은 통상 제조원가 명세서, 손익계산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만 이게 표준입니다. 재료비가 어떻게 되고 노무비가 어떻게 되고 경비가 어떻게 되는지를 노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조원가 명세서라고 하는 것이 제조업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 매출 대비 원가를 빼야 되는데 매출은 거의 계산서 찍히니까 거래처만 보면 돼요. 어디랑 거래했는지 다 나와요. 근데 원가가 있는데 이 원가가 제조업은요 굉장히 복합적입니다. 유통업은 매입원가만 보면 되지만 제조업은요 매입원가는 얼마 안 되는데 가공비가 엄청 들어갔어요. 그 가공비에 제조비 처리되는 거, 노무비 처리되는 거, 경비 처리되는 게 굉장히 다양해요. 그러니까 자세히 들여다보자. 그래서 제조 원가에 재료비, 노무비, 경비 요렇게 나눠서 표현하도록 되어 있고 당기, 그러니까 해당되는 그 기간 동안에 총 제조 비용을 나눠서 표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당기 제품 제조 원가라고 그래서 손익계산서상에서 매출 원가로 표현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제조업은 뭐가 핵심이냐? 원가 관리가 핵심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다 들어보죠. 예를 들어서 연매출 300억 원을 하는 자동차 부품 회사가 있어요. 제가 어느 회사를 특정해서 상상하면서 제가 이 시뮬레이션을 했습니다. AI랑 이렇게 제가 대화를 하면서 했어요. 자, 현대자동차의 2차 벤더예요. 2차 벤더니까 연매출 300억 정도 나오는 겁니다. 그 정도 나와요. 근데 매출액이 300억이에요. 근데 매출 원가가 한 75% 차지합니다. 매출 총이익이 75억이에요. 판매비와 관리비가 한 60억 정도 들었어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15억 나왔습니다. 영업이익률 5%입니다. 쉽지 않은 사업하고 있습니다. 어려워요. 쉽지 않아. 1년 내내 300억 매출을 이루었는데 영업이익이 15%밖에 안 나와요. 영업의 손익이 그래도 한 5억 정도 나와서 법인세 차감 전에 20억 나왔고 법인세 한 20% 냈다고 가정했습니다. 20% 냈다고 가정했을 때에 당기순이익 16억이에요. 이거 배당금 가져가냐 마냐 고민됩니다. 다시 투자해야 되냐 고민돼요. 그런데 이 회사가 좀 수지를 개선하고 싶어요.
그런데 만약에 원가 절감을 10%만 했다고 가정해 보죠. 자, 매출 10% 올리는 게 쉽습니까? 원가 절감 10% 하는 게 쉽습니까? 이거는 여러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이 회사가 매출을 올릴 수 없는 상황이고 현대자동차에서 비율 다 정해졌어요. 내년도 매출 다 정해졌어요. 300억이에요. 그냥 올해도 300억, 내년에 300억이에요. 문제만 안 일어나면 돼. 그러면 만약에 원가 절감을 10%를 절감했다고 치면요. 그대로 그 절감한 10%가 이익으로 돌아옵니다. 원가 절감은 곧 이익의 증가와 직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300억 하는 회사가 15억 남았는데 원가 절감을 10% 했다. 그럼 바로 26.25억 원으로 증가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조업에 있어서는 원가 절감이 굉장히 중요하고 손익을 남기기 위한 요소 중에서 원가 관리, 공장 가동률, 공헌이익률, 생산성, 품질 및 불량률 전부 다 뭐예요? 다 원가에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제조업은 매출 비중도 크지만 쓰는 돈도 많아요. 사실은 그 쓰는 돈이 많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가 높은 겁니다. 고용도 많이 하고 매입하는 파트너사들도 많고 고용이 많으니까 지역 경제도 활성화시키고 공장을 돌려야 되니까 그 지역의 부동산의 가치도 높여주고 그렇기 때문에 각 지방자치단체나 기업이나 국가마저도 제조업은 다 환영해요. 와서 다 제조업 해달라 이야기해요. 근데 다 관세 장벽을 치고 혹은 산업의 장벽을 쳐가지고 못 들어오게 하는 게 뭐예요? 지식 서비스업, 교육업, 의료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거는 해당되는 국가나 지역의 승수효과가 굉장히 적단 말이죠. 그 이유가 뭐냐? 제조업이 가진 특징이 뭐냐? 돈을 많이 써요. 돈도 많이 매출도 일으키지만 쓰는 돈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 쓰는 돈을 노리고 혹은 기대하고 우리 지역에 유치하려고 그러고 우리 국가에 유치하려고 그런단 말이죠. 그런데 쓰는 돈이 많으니까 직결해서 쓰는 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이익을 내기 위한 핵심 항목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보면 제조업은 손익을 지키기 위한 세 가지 원칙이 뭐예요? 가동률입니다. 공장이 멈추면 이익도 멈춘다. 무슨 뜻이에요? 제조업은 대표적으로 장치 산업입니다. 장치를 유지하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 원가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어때요? 최근에 뭐 에어비앤비나 그룹하우스나 이런 것들 많이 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넓은 집을 샀어요. 그러면 넓은 집을 사서 유지하는 것 자체가 비용이죠. 그러니까 어때요? 가동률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아들 군대 갔어요. 그 방 비어 있어요. 그러면은 뭐 주변에 있는 다른 조카들 와서 여기서 살아라. 대신 뭐 너 돈 얼마만 내? 그러기도 하죠. 뭐 그럴 사람 없어요. 그러면 에어비앤비 내놓고 야, 뭐 여기 한 달 정도 사시죠. 돈 얼마만 내시죠. 그러면 어때요? 내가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비용에 대해서 원가를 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공장도 똑같아요. 장치산업이란 말이죠. 공장이 멈추면 이익도 멈추는 겁니다. 생산시설은 움직여야 돼요. 여러분들이 항공기 회사를 차렸습니다. 대한항공 차렸어요. 비행기 100대 샀습니다. 근데 그 100대가 팽팽 놀고 있어요. 그러면 안 되죠. 얘는 그냥 팽팽 돌아가야 돼요. 지상에 지금 바퀴가 땅에 다 있으면 안 돼. 계속 돌아가야 돼. 예, 항공기 산업도 대표적으로 장치 산업이죠. 시설 산업이기 때문에요. 공장은 돌아가야 된다. 이게 이제 제조업 하시는 분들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조업 하시는 분들은 만나보면요. 아이고, 이번 뭐 추석 때 일주일 그냥 쉬기로 했어요. 아이고, 이번 구정 때 뭐 일주일 쉬기로 했어요. 아, 여름휴가 뭐 2주일 그냥 쉬기로 했어요. 이런 이야기 하시죠, 저랑. 근데 그 쉬기로 했어요의 그 로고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음을 제가 알죠. 공장을 멈췄다 이 말은요, 그냥 돈 그냥 공중에다 뿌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공중에다 뿌리면 다시 돌아오는 거 받기라도 하죠. 공장 멈추면 그냥 돈 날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 불량은 원가의 가장 비싼 형태다. 원가는 매입 원가이기 때문에 그 싼 거예요. 원가가 올라가는 거는. 근데 불량이 나면 어때요? 이 불량 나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원가 가져왔죠. 노동비 들어갔죠. 공장 돌렸죠. 전기세 나갔죠. 포장까지 했죠. 뭐예요? 제일 비싼 원가가 불량입니다. 다 만들었는데 불량 났으니까 다시 버리니까 시간도 다 버렸고. 그러니까 불량은 절대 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많이 팔아도 손해보는 제품도 있습니다. 원가 관리 안 돼가지고 팔면 팔수록 미치는 거 있어요. 가격 협상 잘못했다거나 영업부가 잘못 알고 단가 책정했다거나 이익 나는 줄 아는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프로젝트당 수익률이 마이너스 까는 그런 데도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조업을 내가 하고 있다. 그러면 공장 가동률, 불량률, 단가별 이익률 요거 굉장히 굉장히 민감하게 본다. 변동비 중심의 손익구조도 좀 있습니다. 도매업의 같은 경우는 도매를 많이 한다. 사실상의 도매업의 형태를 띠고 있는 제조업도 있습니다. 뭐냐면 거의 조립만 하고 있는 제조업이 있죠. 그러니까 매입 단가가 여러분들이 지금 제조업으로 등록되어 있지만 매입 원가가 전체 매출의 40% 정도 넘어간다. 한 50% 정도 넘어간다. 매입 원가가요. 50% 정도 넘어간다. 그 말은 대부분의 경우 조립만 하고 있는 제조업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이 경우는요, 도매업의 수익 구조틀과 비슷하게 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입과 재고, 물류비가 중심이 되고 핵심은 얼마나 싸게 사고 얼마나 비싸게 파는가가 핵심이다 인 거고, 도매업의 경우는 이런 경우에는 매입 단가 관리, 재고 회전율, 마진율, 물류 효율, 현금흐름 요게 굉장히 중요해지는 겁니다. 예, 도매의 경우 현금으로 굉장히 잘 봐야 되잖아요. 외상 매출이라든가 외상 매입이라든가 이런 거 관리 안 되면 흑자 도산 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요. 도매업의 경우에 중요한 게 뭐냐? 재고가 멈추면 돈도 멈춘다. 물류는 늘어나면 안 되지만 쇼티지는 더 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원가 예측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최근에 저희가 AI 컨설팅 팀이 저희가 기업을 다니면서 컨설팅하고 있죠. 최근에 세미나 많이 안 하는 거 아시잖아요. 기업을 다니면서 그 팀들이 컨설팅하고 있는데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 첫 번째는 고객관리 AI tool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고객관리 툴을 만들어줘가지고 알람 뜨게 해주고 알려주고 요거 좀 만들어드리고 있어요. 그런 컨설팅 많이 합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재고 관리예요. 재고가 너무 많아도 안 되고 재고가 너무 많으면 돈이 거기 묶이니까 반대로 shortage 나는 건 더 안 돼요. 그러니까 그것을 전에는 다 일일이 했지만은 지금은 예, 기초 데이터만 집어넣으면 예측이 나오고 현장에서 몇 개 있는지 해서 집어넣으면 발주를 언제 해야 될지, 너무 과잉 발주가 어떻게 되고 또는 쇼티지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AI에서 나오죠. 왜요? 손익을 맞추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just in time 생산이니까 그렇습니다. 매입에 얼마 해야 되는지 그거 봐야 돼요. 게다가 쇼핑몰 우리가 한두 개 하는 게 아니죠. 막 10개, 20개 하기 때문에요. 그거 관리도 안 돼요. 여기서 shortage 나가지고 고객 컴플레인 들어오면 그것도 원가죠. 매입 단가 1%가 이익률 10%를 바꾼다. 매출이 많아도 현금이 안 돌면 망한다. 이런 게 도매업의 핵심입니다. 최근에는 원재료값 많이 올라갔죠, 우리나라. 특별히 식품산업 관련돼서 우크라이나라든가 뭐 인도에서 변화가 있기 때문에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도 우리나라 상장식품 기업들은 매출 원가율을 적절히 관리를 했습니다. 이거를 두고 언론에서는요, 빵플레이션이니 뭐 원가를 올렸니 중량을 낮췄니 이렇게 소비자 관점에서는 보시겠습니다만, 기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한 번에 원재료를 구매하는 방식의 양을 늘리거나 구매 시기를 조절하거나 관리 원가를 줄이거나 혹은 just in time 생산 방식을 높이거나 소비자의 저항선이 가장 적게 되는 방식으로 pricing, 즉 가격을 올리거나 이런 여러 가지의 경영적 활동을 열심히 했다라고 평가해 줄 수도 있는 지점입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수출 다변화에 주력하여 원가 압박을 방어하는 빙그레. 최근에 기사들도 올라 나옵니다. 원자재 가격 변동에 대응하기 위해 원가 혁신 TF를 구성한 에코프로, 2년 내에 원가 30% 절감액을 방향성으로 잡고 그 절감액의 일정 부분 퍼센테이지를 직원들의 성과급으로 지급하는 방침도 마련했습니다. 원가가 곧 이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리녹스 같은 경우는 스마트 공장을 구축해서 생산 원가를 15% 줄인 사례도 최근에 언론에 나왔습니다. 과거에는요, 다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했지만은 공장 자동화를 통해서 원가 관리를 하는 겁니다. 과거에는 직원 3명이 1시간에 30박스를 생산했지만 지금은 2명이 45박스를 생산하는 등 생산성이 크게 향상된 겁니다. 원가는 13% 절감, 불량률은 50% 감소되는 거죠. 제조업에 계신 분들은 직접 절감, 그러니까 제조 공정, 원자재, 인력 등 직접 원가를 줄이는 방식으로 많이 하고요. 상쇄형 절감도 있습니다. 원자재, 에너지 상승분을 다른 항목의 절감으로 보완하는 경우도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LG전자나 현대모비스, 최근에 물류비 감소하면서 외주화하는 그런 케이스도 좀 있었습니다. 어떤 경우는 구조 전환형도 있습니다. 절감 대신 가치 전환으로 수익성을 방어하는 경우도 있는 겁니다. 다만 제조업이 써온 원가 절감 기법을 요즘은 유통업체들도 배우고 있다고 그래요. 원가 절감을 위해서 제조 과정을 직접 디자인하기도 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들 관점에서 보면 이게 제조업이냐 유통업이냐 판매 서비스업이냐를 떠나서 전반적으로 좋은 품질을 저렴한 가격에 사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 경계가 최근에는 무너지는데, 뭐 와인을 생산하는 방식이라든가 소비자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생산할 때에 반영을 하는 거죠. consumer라고 그러죠. prosumer라고도 부르고. 다만 제가 현장을 다니고 있는 언더백 기업들의 현황을 보면요, 뭐 경영자가 원가 절감 5% 해야 됩니다. 그러면 1%도 줄이기 어렵죠. 생산비, 인건비, 매입비 이런 것들은 그동안도 희미하게 관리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줄이기 어렵다. 절감할 원가 자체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줄일 수 있는 원가보다도 원가 절감하자라고 말을 해서 나타나는 그 저항, 심리적인 저항, 직원들의 사기 저하, 또 그거 하기 위해 쓰는 감정적인 에너지, 그쪽으로 관심이 이동해가지고 나타날 수 있는 품질상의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원가 절감에 대한 말도 못 꺼내는 경우가 있어요. 게다가 특별한 차별화가 없이 원가 절감만 계속하면 어때요? 품질이 당연히 떨어지겠죠. 게다가 우리 내부적인 생산 원가를 줄이지 못하면 매입 원가를 줄여야 되는데 어때요? 거래처도 그 거래처 입장에서도 원가 절감하라 그러면 똑같은 상황이 되기 때문에 거래처를 옮기게 되죠. 그러면 어때요? 아무래도 스펙이 달라지니까 품질 여부를 떠나서 또 안 맞게 되죠. 그러면 또 쇼티지가 나거나 품질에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사실상 원가 절감 1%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경쟁의 악순환이 일어나는 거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원가 절감 내부에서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코로나 상황 오고 공급망 막히고 관세 올라가고, 그러니까 어때요? 외부 변수 때문에 우리가 막 1% 2% 절감했는데 외부에 기름값이 막 10% 올라가 버려요. 식용유 값은 막 20% 올라가 버려요. 그러니까 굉장히 굉장히 어려워지는 겁니다. 사기 문제도 있습니다. 조직 문화 분위기도 있어요. 경영자가 맨날 나와가지고 비용 줄이자, 원가 절감하자 이런 이야기가 뭐예요? 조직의 사기가 저하되죠. 아이고, 사장님이 자신이 없나 보다. 뭐 원가 좀 쓴다 하더라도 가격 올리면 되니까, 또 매출 올리면 되니까 열심히 하자, 이렇게 말해도 직원들의 사기는 올리기 쉽지 않죠. 그런데 원가 절감만 이야기하다 보면 안전한 선택을 하게 되고 직원들도 회사가 잘 될 거라는 기대감도 떨어지게 되죠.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경험 가치와 비즈니스의 가치가 증가해야 고객 가치가 상승하고, 결과적으로는 기업이 이익을 낸다는 게 무엇입니까? 고객 가치를 충족시켰다는 결과물로 이익을 내는 거죠. 원가 절감만으로는 승부하기가 어려운 거다 라고 기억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조업에 있어서는 원가 절감이 굉장히 중요하고, 손익을 남기기 위한 요소 중에서 원가 관리, 공장 가동률, 공헌이익률, 생산성, 품질 및 불량률 전부 다 뭐예요? 다 원가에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제조업은 매출 비중도 크지만 쓰는 돈도 많아요. 사실은 그 쓰는 돈이 많기 때문에 이 기업의 가치가 높은 겁니다. 고용도 많이 하고 매입하는 파트너사들도 많고, 고용이 많으니까 지역 경제도 활성화시키고 공장을 돌려야 되니까 그 지역의 부동산의 가치도 높여주고, 그렇기 때문에 각 지방자치단체나 기업이나 국가마저도 제조업은 다 환영해요. 와서 다 제조업 해달라 이야기해요. 근데 다 관세 장벽을 치고 혹은 산업의 장벽을 쳐가지고 못 들어오게 하는 게 뭐예요? 지식 서비스업, 교육업, 의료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거는 해당되는 국가나 지역의 승수 효과가 굉장히 적단 말이죠. 그 이유가 뭐냐? 제조업이 가진 특징이 뭐냐? 돈을 많이 써요. 돈도 많이 매출도 일으키지만 쓰는 돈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 쓰는 돈을 노리고 혹은 기대하고 우리 지역에 유치하려고 그러고 우리 국가에 유치하려고 그런단 말이죠. 그런데 쓰는 돈이 많으니까 직결해서 쓰는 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이익을 내기 위한 핵심 항목이 된다는 거예요.